경술생 같은 경우는 정월달부터 좋습니다. 동지가 지나면 내년 운으로 받아들이고 시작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다 모든 사람들이 힘들어하니까 박차고 나가봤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연홍암 금오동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제가 56세 우리 70년생 개띠분들 내년 신년운세 같이 알아볼까 하고 가져왔는데요.
반갑습니다. 예. 예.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 올해 25년도 안에는 좀 어떻게 보내셨던 분들 많았을까요?
예. 내가 볼 때는 경술생은 작년도 그런대로 괜찮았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그러고 내년 운으로 병오년에 들어서서 봤을 때는 자, 성주운도 들어오고 57세 7의 경술생은 대운이 왔다고 봅니다. 대운이 왔는 거니까 그 운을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인생에 있어서 세 번의 기회가 온다 하잖아요. 제가 볼 때는 경술생은 이번에 세 번째 기회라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57살은 자, 내년 운으로 볼 것 같으면 정월 2월달 좋습니다. 뭐든지 밀고 나가세요. 그리고 3, 4월 달에 뭘 하든지 이 사람은 인연을 만나든 사업을 하든 무조건 밀고 나가면은 성산이 있는 해운입니다.
음,
모든 걸 해도 성산이 있습니다. 그러고 내가 4월 달에는 조금 주춤하 너무 경솔하게는 하지 마세요. 한 번쯤 생각을 해보고 나가면은 하던 일에 있어서 조금은 머리를 써가면서 하면은 끝까지 내년 내년 후내년까지는 좋습니다.
음,
좋은 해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나는 내가 볼 때는 최고의 운이라고 봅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정월 2월달 밀고 나가시고 3, 4월 달은 3, 4월 달까지는 조금은 주춤하면 해도 생각은 한 번 더 해보고 뭐가 자금이 딸린다든가 사업 그게 딸린다든가 할 때는 생각 없이 5월 달에는 밀어붙이세요.
음,
누군가 와갖고라도 도와줄 겁니다. 지인이 와서라도 도와주는 해운이 들기 때문에 7월달, 8월달, 10월달에 가면 나는 대운이라고 봅니다.
네네네.
그래서 저는 별로 이게 나무랄 데가 없는 해운이고 대박 나는 해운이기 때문에 뭐든지 자기 하는 일에 조금 힘이 들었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지 말고 끝까지 밀어붙여 주시기 바랍니다.
음, 음, 네네네. 음,
내년은 또 좋습니다. 그리고 58 운 또 나는 3년까지는 좋다고 봅니다.
네네네. 그럼 이분들이 내년 운기가 올해보다 훨씬 더 나아진다, 이렇게 전망하시는 건가요?
예, 좋습니다. 대박 나는 해운이고 나는 세 번의 기회가 온다고 하는데 57의 경술생은 대운이라고 봅니다. 제가 볼 때는.
알겠습니다.
이분들 그럼 내년에 선생님 어떤 운기들이 그럼 많이 좀 상승해 보이시나요?
내년에는 제가 볼 때는 인연이 없는 사람은 인연도 들어올 것이고요. 사업하는 사람은 사업의 운도 들어올 것이고, 그러고 내가 볼 때는 요즘에는 뭐 주식이라든가 코인 이런 걸 많이 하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런 거에도 대박나는 해운이 들기 때문에 뭐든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시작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좀 많이 움직이시는 게 더 나아 보이나요, 이분들은?
예, 움직이셔야죠.
음,
박차고 나가셔야지. 움직여야 됩니다. 움직여야 먹을 게 생기고, 어디를 가든지 이렇게 풍요롭고 풍족한 그게 되니까 무조건 움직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시작을 해보셔야 되고,
음, 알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바쁘게 움직이신다면은 그에 따른 좀 성과는 얻으실 수 있겠죠?
성과를 당연히 얻습니다. 당연히 얻습니다.
그럼 그 성과가 금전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금전도 될 수가 있고 인연도 될 수가 있고 모든 게 될 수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확실히 이분들이 내년에 정말 중요한 시기겠네요.
예.
되게.
57 경술생은 나는 최고의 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어떻게 보면 최고의 나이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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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내년 어떻게 보면 잘 정말 준비를 해주셔야 될 것 같네요.
예, 정말 잘 준비를 해갖고 스스럼 없이 박차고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선생님 이런 운기가 어떻게 보면 뭐 올해 연말, 내년 초쯤부터 들어오는 걸까요, 이분들에게?
그럼요. 자, 동지 팥주, 동지달이 지나면 내년 운으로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또 경술생 같은 경우는 정월달부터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지가 지나면 내년 운으로 받아들이고 시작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음,
지금은 다 모든 사람들이 힘들어하니까 박차고 나가봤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56세 개띠분들 운세 알아보았는데 어떻게 보면 내년이 이분들의 인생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봐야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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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놓칠 수 없는 시기라고 봅니다, 저는.
알겠습니다. 이 시기 정말 잘 활용하셔서 어떻게 보면 중년, 말년을 쭉 한번 가보셔야겠네요.
예, 말년 운이라고 봐도 됩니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제가 늘 또 드리는 말씀이지만 나이가 같다고 운기가 다 똑같진 않기 때문에
아유, 아니죠. 팔자가 있고, 그래, 이 운명은 일단은 개척해 나가셔야죠. 좋은 운이 들어왔을 때는 노력도 당연히 해보셔야죠.
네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방향성, 어떤 운기 좀 구체적으로 알고 싶으신 분들은 개인 상담을 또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저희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